리더들이 업무 환경에서 어떠한 이유로든 본인의 감정이 통제되지 않아 고스란히 드러나고 그로 인해 함께 일하는 구성원들의 느낌이나 생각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상황이 간혹 연출됩니다. 상황에 따라 리더의 감정 표출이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 그중에는 진지한 고려 없이 본인의 감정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리더들은 나는 높은 사람이니까 내 감정이 드러나더라도 아랫사람들은 그것을 당연히 수용하고 맞춰줘야지 라는 전제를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그러나 특히 요즘과 같은 시대에 리더가 본인이 왜 화가 나는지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또 그 화를 일이나 업무에 직접 연관해 침착함을 잃고 감정에 휩쓸리는 모습을 보일 때 구성원들은 개인적으로 상처를 받는 것은 물론 리더의 업무 역량에 있어서도 존중심을 잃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는 본인의 감정을 스스로 절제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리더가 감정 통제를 잘 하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